문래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가 소공인 제품 판매 전시장 활성화를 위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십칠 일 문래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소공인과 예술인 오십여 명이 참석해 소공인 제품 백여 개의 전시 부스를 둘러보며 소공인 제품 판매 활성화에 한뜻을 모았습니다. 조길형 구청장도 이 자리에 참석해 문래 소공인들의 산업 발전을 위해서 힘쓰겠다며 앞으로도 모두 함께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숙제 풀지 못하는 민원 등등을 하나하나 이제 해결하고자 어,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하는 일에 대해서는 같이 모두 함께 노력하는 영등포 구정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문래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 곽이택 센터장은 문래동에는 우수한 제품들이 많이 생산되고 있다며 앞으로도 문래동 산업이 더욱 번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그 문래동에서 생산한 우수한 제품들을 국내외 모든 분들에게 좀 알려서 어, 이, 이쪽에 있는 분들이 산업이 더욱 번창하도록 우리가 앞장설 것을 다짐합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문래 소공인과 예술인의 협업 프로젝트를 통해 문래 기계금속 가공 집적지의 부가가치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문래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 안에 있는 소공인 제품 판매 전시장을 기존 사십여 개 회사 제품 부스에서 백여 개 부스로 확대하고 이를 함께 기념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